오형식 동사의 경우에는 문장 구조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이게 오형식 구조인데 여기서 출제가 잘 되는 포인트는 역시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냐. 그래서 대부분의 문제가 목적 보어 자리를 빈칸으로 비워두고 그 안에 들어가는 알맞은 형태를 고르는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오형식의 목적 보어 자리에 어떤 형태가 들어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목적 보어도 보어의 일종이기에 기본적으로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명사와 형용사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 첫 번째 문장의 예문을 보시면요. call이란 동사가 있고 목적어 자리에 his father, 목적 보어 자리에 captain이라고 해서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나와 있냐? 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특징은 자, 목적어가 있고 목적어 당연히 명사입니다. 목적 보어가 있는데 목적 보어도 명사다. 그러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의미상으로 목적어와 목적 보어가 동격을 이루게 됩니다. 즉 그의 아버지 equal 대장, his father equal captain 이런 식의 의미관계가 성립하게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가 자주 등장하는 오형식 동사에는 뭐가 있냐면 자, 여기 나와 있는 call, 부르다죠. 목적어를 목적 보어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선출하다, 선거로 선출하다, elect. 목적어는 목적 보어로 선거해서 선출하다는 뜻이 있고요. appoint 임명하다, name 역시 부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이 목적어, 목적 보어가 있을 때 목적 보어 자리에 명사가 주로 나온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고요. 자, 목적 보어도 보어의 일종이기 때문에 당연히 형용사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yourself가 목적어고요. warm이 목적 보어로 들어가 있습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 지금 뭐가 들어가 있어요? 형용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너 자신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라는 뜻인데요. 해석은 따뜻하게 부사 같지만 부사가 아니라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형용사를 넣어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많이 나오는 동사들. 자, 여기 나와 있는 keep, 그다음에 leave. 예를 들어서 leave me alone 이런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그다음에 find 이런 동사들을 보면 목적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분사. 분사 같은 경우는 목적 보어 자리에 이제 형용사가 나오면 분사가 형용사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분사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 형용사가 들어가는 동사들 전부 다 분사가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목적 보어 자리에. 근데 이제 문제는 목적 보어 자리에 분사가 들어갈 수 있는데 이게 분사라는 게 현재 분사도 있고 과거 분사도 있습니다. 즉 ing도 있고 pp 형태도 있는데 지금 저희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damaged 해서 pp 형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목적 보어 자리에 분사는 분사인데 과거 분사 pp 형태가 들어가 있을 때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수동의 관계가 성립됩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누가 누구와 수동의 관계가 성립이 되냐는 건데 목적어. 지금 보면 이게 목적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롤러스케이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 목적어와 목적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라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damage가 원래 어디 어디 해를 끼치다, 어디 뭐뭐를 망가뜨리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롤러스케이트가 망가뜨린 것이 아니라 롤러스케이트는 망가져 있으니까 이게 뭐예요? 수동이죠. 그래서 damaged pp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가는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사 자리에 이제 expect가 있고요.
Hurry 목적어고 to come이 목적보어인데 목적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to 부정사가 들어가 있는데 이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가는 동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형식 동사 중에서 사실 대부분의 동사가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들어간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는 지금 몇 개 적고 끝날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자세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어떤 의미관계가 성립이 되냐? 자, 보세요. 그녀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이 온다, 이 come이라는 행위를 그녀가 한다, 할 것이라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올 때는 목적어가 그 to 부정사를 하게 된다, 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성립이 돼요. 어쨌든 하는 거니까 뭐의 관계가 성립이 되죠? 능동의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자, 그러면 동사 원형, 일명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데 지금 보시면 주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사 feel의 과거형이죠. 그 다음에 someone 목적어고요. 얘가 목적보어 sit. 지금 목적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게 뭐냐면 원형 부정사인데 여러분, 저 이제 동사 원형, 원형 부정사 같은 얘기인데 to 부정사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습니다. 이때 이 to를 생략하고 동사 원형의 형태만 남기는 것을 저희가 원형 부정사라고 하는데 오형식의 목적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려면 일단 동사가 둘 중에 하나여야 됩니다. 사역동사 혹은 지각동사. 그 중에 feel은 지각동사에 속하기 때문에 원형 부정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도 역시 구체적으로 어떤 동사가 사역동사고 지각동사인지 조금 이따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보시면요. someone 누군가가 sit 앉는 것을 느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앉는다. 행위 자체가 누군가가 someone 목적어가 sit 앉는다. 이렇게 능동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무슨 관계가 성립이 되죠? 능동 관계가 성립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능동관계가 성립이 돼도 동사에 따라서 이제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있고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정리를 해볼 건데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자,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경우? to 부정사가 들어가는 경우. 아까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한 번에 쭉 같이 표로 정리를 하려고요. 여러분, 오형식 동사들 중에서 지금 다음 표에 있는 동사들은 자, 동사 자리에 이제 얘들이 다 들어갑니다. 들어가고요. 목적어 목적 보어가 나올 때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들어간다? to 부정사가 들어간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want, tell, 뭐 urge, cause, ask. 아까 우리가 예문에서 봤던 뭐 expect, remind, force, allow, get, compel 이런 동사들이 있는데 이거 말고도 더 있고요. 근데 이제 시험 칠 때 한 요 정도 알아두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 사실 오형식 동사의 굉장히 많은 포지션을 이런 구조가 차지하고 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to 부정사인데 공통적인 게 뭐냐면 이 목적어가 목적보를 어쨌든 앞으로 하는 거예요. 미래에 하는 건데 그거를 의미상으로 이제 능동이라고 할 수 있죠. 목적어가 목적보를 하는 거니까. 자, 어쨌든 이 동사들은 목적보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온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던 사역동사와 지각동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동사들은요, 5형식 구조로 쓰일 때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오게 되냐면 to부정사가 아니라 뭐가 온다? 원형부정사. to부정사에서 to를 뺀 동사 원형의 형태 원형부정사가 오게 됩니다. 사역동사에 해당하는 게 make, 만들다, 약간 강요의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약간 만들다, 강요하다 이런 뜻이고요. Have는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시키다, 요청하다 이런 뜻입니다. let은 허락하다. 그래서 이 동사들이 이 자리에 들어있으면 이 목적 보어 자리에는 to부정사가 아니라 원형부정사가 옵니다. 지각동사는 어떤 사람의 감각, 우리가 보고 듣고 느끼는 감각에 대한 건데요. 자, 보다시피 보는 거. 보는 게 좀 많네요. 그 다음에 듣는 거, 그리고 느끼는 것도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 말고 또 뭐가 있냐면 notice란 동사도 동사로 쓰이면 알아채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알아챈다는 걸 결국 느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역시 느낌의 의미로 이제 지각동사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지각동사들은 이제 목적 보어 자리에 마찬가지로 원형 부정사가 오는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사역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데 지각동사의 경우에는 원형 부정사와 더불어서 가능한 게 뭐가 있냐면 현재분사 ing가 있습니다. 이 현재분사 ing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역동사는 원형 부정사밖에 안 되지만 지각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와 더불어서 현재분사 ing의 형태도 된다. 같이 꼭 정리를 해두세요. 자, 그러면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동사 자리에 뭐가 있냐면 get, 과거형으로 나와 있죠. 목적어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 보어가 있는데 일단은 관계는 능동입니다. 복사기가 작동을 하는 거니까 복사기가 작동을 합니다. 이게 자동사기 때문에 work가. 그래서 능동이긴 능동인데 여러분 get 같은 경우는 해석만 들었을 때는 사역동사 have하고 굉장히 비슷합니다. 하지만 get을 사역동사에 넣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목적 보어 자리에 원형 부정사가 아니라 to 부정사가 와야 한다. 그래서 get 목적어 to 부정사. 자, get 있고요. 목적어, 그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온다? to 부정사가 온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예문에 있는 made는 이제 make죠, make. make의 과거형인데 make는 사역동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목적 보어 자리에 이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원형 부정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make 같은 경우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와야 된다? to 부정사가 아니라 원형 부정사가 와야 된다. 그래서 get은 to 부정사, make는 원형 부정사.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 텝스 실전 문제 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텝스 실전 문제인데 빈칸 앞에 지금 don't가 있고요. don't 뒤에 동사로 연결되어 있는 게 뭐죠? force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동사를 딱 봤죠? 근데 데이빗만 지금 force가 아니라 read네요. 그래서 지금 해석을 해보면 force가 동사 자리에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read가 동사 자리에 있는 걸 일단 지운 다음에 A, B, C 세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force는 저희가 배웠던 첫 번째 to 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취하는 5형식 동사에 속합니다. 그래서 force 쓰고요. 네, 목적어 쓰고, 자, 목적보어 자리에 뭘 써야 되냐? to 부정사를 쓰냐, 원형 부정사를 쓰냐, ing를 쓰냐 중에서 당연히 뭘 써야 되죠? to 부정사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목적어, 목적보어에서 to 부정사로 나와 있는 C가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자, 이런 동사의 기본적인 구조 문제도 나오니까 잘 체크해 두시고요. 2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지금 앞에 주어가 있습니다. 이안. 그 다음에 동사가 전부 다 뭐로 나와 있어요? have로 나와 있습니다. 자, have는 여러분들 뒤에 ing를 쓸 수는 없어요. 그럼 일단 데이빗은 탈락. 그러면 A와 B와 C가 있는데요. 지금 보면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같은 transmission이 이제 목적어 자리에 나와 있는 거고요. 결국 이제 목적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오느냐는 건데 A는 to 부정사, B는 원형 부정사, C는 과거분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 have의 5형식 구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have는 5형식 구조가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에 따라서 이 둘의 관계가 능동이면 원형 부정사, 왜냐하면 have도 사역동사거든요. 그 다음에 둘의 관계가 수동이면 이 둘의 관계가 수동이면 이제 뭐가 들어오죠? 과거분사 pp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능동이어도 수동이어도 to 부정사는 들어올 수 없어요. 그래서 A에 있는 to 부정사 탈락. 그럼 B의 원형, C의 PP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따지냐면 transmission의 입장에서 replace를 했는지 당했는지, 이게 transmission은 자동차 부품이기 때문에 자기가 당연히 스스로 replace를 할 수는 없고요. replace, 교체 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죠? PP. 정답은 C가 되겠네요. 그래서 have 목적어 PP 구조 잘 나옵니다, 여러분들. have 목적어 PP 구조, have 목적어 PP 이거 잘 나오는 구조니까 잘 체크를 해두세요. 미래는 이제 앞으로죠. 앞으로 미래 상황에 대한 어떤 예상이나 의지를 나타내는 게 미래인데 일단 미래 상황에 대한 예상. 자, 3월에 아직 오지 않은 거죠. 날씨가 좋아지기 시작할 것이다. 예상을 하는 거죠. 3월이 되면 날씨가 좋아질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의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next에 동그라미 쳐주세요. 그럼 보통 이게 next가 들어가면 보통 미래 시제의 근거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다음 여행에는 아들을 데려가겠다. 그래서 다음 여행에 내가 아들을 데려가겠다는 나의 의지를 표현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과거, 현재, 미래를 살펴봤는데 네 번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요. 별표 하나 딱 붙일게요. 시간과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에 현재 시제를 써야 한다는 내용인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일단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 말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뭐냐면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 그다음에 조건의 부사절 접속사가 있는데 그게 붙어있는 문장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when, When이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인데 when이 붙어있는 문장, 요게 이제 뭐가 되냐면 시간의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 시간과 혹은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안에 미래 시제를 써야 되는 경우는 보통 이제 해석을 했을 때 미래 시제의 의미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당신이 책을 다 읽으면 나는 그것을 빌릴 것이다. 여기 지금 미래를 써놨죠. 아직 책을 다 안 읽었고 미래의 책을 다 읽으면 빌릴 거라는 거니까 당연히 이 부분이 내용상은 뭐가 맞아요? 미래가 맞아요. 그런데 이게 지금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미래 시제를 쓰는 게 해석상은 맞는데 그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대신해서 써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여러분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쓸 수 있다가 아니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에 미래 시제를 쓰면 틀린 문장이 되고요. 반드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미래가 들어가면 틀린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시간의 부사절이 이런데 그렇다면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이 아까 제가 접속사를 봐야 된다고 했는데 어떤 접속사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시간 부사절에 해당하는 게 대표적으로 when, 뭐뭐 할 때, before 전, after 후, 그 다음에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니까 직후를 나타내고요. by the time이 뜻이 뭐냐면 뭐뭐 할 때쯤이에요. 때가 들어가기 때문에 역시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에 해당하는 것이 자, when, before, after, as soon as, by the time만 있냐? 아니죠. 다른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 좀 이따 정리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if하고 unless를 보도록 할게요. unless는 if not이니까 당연히 뭐에 속합니까? 조건. 그래서 if는 만약 뭐뭐라면, unless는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저희가 시간의 부사절과 조건의 부사절을 조금만 더 추가를 시킬게요. 일단 시간의 부사절이 추가되는 게 while이 있습니다. While은 원래 반면에라는 뜻으로 유명한데 뭐뭐 하는 동안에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뭐뭐 하는 동안에일 때는 시간의 부사절이고요. 그러면 until. Until하고 by the time이 굉장히 비슷하게 느껴지는데 by the time은 뭐뭐 할 때쯤에 라는 뜻이고요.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라는 뜻인데 역시 둘 다 시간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once. Once가 접속사로 쓸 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Once가 보면 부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는데 지금 여기선 접속사로 쓸 때 얘기하는 건데 once가 접속사로 쓰이면 뜻이 뭐냐면 일단 뭐뭐 한 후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후라는 뜻 때문에 시간에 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시간이 있고 그다음에 조건도 좀 볼게요. 조건은 일단 첫 번째 뭐가 있냐면 in case. In case는 이제 뭐뭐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기 때문에 역시 조건에 속합니다. 그리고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게 뭐뭐 하는 한은 일종의 전제 조건입니다. 이걸 하는 한 뭐뭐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only if가 있습니다. Only if. 지금 제가 필기하는데 가려서 잘 안 보이니까 여기 다시 적을게요. Only if는 일단 if가 있죠. If가 있고 앞에 only가 붙어 있으니까 오직 뭐뭐 하는 경우에만. 그래서 뭐뭐 하는 경우에가 if니까 오직이 붙어서 only if 하면 오직 뭐뭐 하는 경우에만 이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거 외에도 조금만 더 추가로 정리해 둡시다. 그래서 이런 게 붙어 있는 쪽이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붙어 있으면 시간의 부사절, 조건에 붙어 있으면 조건의 부사절이고 이 안에서는 반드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해야만 합니다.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됩니다. 자, 그런데 고득점 포인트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문을 보시면 여기 when이 붙어 있어요. When이 붙어 있고 이 문장 전체가 지금 나와 있는데 자 보세요. 나는 당신이 내일 언제 일본에 도착할지를 알고 싶다는데 여러분 when이 지금 해석이 어떻게 됐냐면 언제라고 해석이 됐거든요. When이 의문사일 때 언제라고 해석이 되는데 when은 의문사일 때 부사절을 만들지 않고요. 명사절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when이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면 부사절이고요. 언제라고 해석이 되면 명사절인데 여기서 when은 다 뭐냐면 명사절로 쓰이고 있는 거예요. 명사절. 그러니까 지금 해석을 제가 했지만 해석을 안 해봐도 앞에 뭐가 있냐면 타동사 know가 있거든요. 그러면 타동사는 뒤에 뭐가 나와야 되죠, 여러분들? 목적어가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되는 거예요? 명사절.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거지 아무리 when이 이끌고 있어도 명사절에서는 대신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내용이 내일이잖아요. 내일. 이게 미래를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가 돼야 됩니까? 미래 시제가 그대로 들어가야 되죠. 이게 만약에 부사절이라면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게 맞지만 명사절이기 때문에 이거는 명사절이에요. 명사절. 명사절이기 때문에 미래 시제가 그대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고득점 포인트까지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텝스 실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이제 시제 판단 문제인데 역시 뭐가 있습니까? Tomorrow, 미래가 있죠? 그럼 보기에서 바로 미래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데이빗. 1번 문제는 간단하니까 바로 넘어갈게요. 2번 문제입니다. 파트 3 틀린 문장 찾기인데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공연이 굉장히 amazing했다. B 문장 보도록 할게요. They 앞에 지금 명사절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would는 여기서 해석을 미래로 하는데 앞에가 과거 동사거든요. 그래서 과거에서 바라본 미래 would를 쓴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와서 공연을 할 것이라고 결코 생각하지 않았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C에 보시면 when 앞에 해석을 해보면 다시 가고 싶어요. When은 지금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때라고 해야 돼요. 때. 근데 when을 여러분 때라고 해석하면 부사절, 언제라고 해석하면 명사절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명사절이 되려면 앞에 타동사 같은 게 있고 그 뒤에 목적어로 들어가야 되는데 전혀 그런 게 없죠. 앞에 완전한 문장이 있고 해석이 때라고 되니까 이 부분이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부사절이 됩니다. 그럼 when이 부사절을 이끌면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뒤에 미래가 들어가는 게 불가능하죠. 그래서 will을 지우셔야 돼요. 왜냐면 will이 들어간 미래니까 will을 지워줘야 come back 현재가 그대로 들어가는 게 됩니다. 그래서 시간 조건 부사절 뒤에 원래는 미래가 못 들어가는데 미래를 넣어놓고 틀린 문장으로 내는 게 꽤 있으니까 잘 체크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답은 아니지만 여기 C가 답이죠. 데이빗에 보면 지금 현재 진행이 있는데 현재 진행. 지금 뭐뭐 하고 있다 아닌가요? 해석이 좀 이상한데 해외로 가는 중인데 그래서 여기서 이 they are going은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진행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 보다는 뭐의 의미가 가깝냐면 미래 의미가 가까워요. 아니 근데 선생님 미래, 그럼 미래 해석이 미래인데 현재 진행 썼으니까 틀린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현재 진행이 하는 기능 중에 미래를 대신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미래 의미가 있지만 그러니까 의미가 미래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석이 이제 미래인데 현재 진행이 대신해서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틀린 문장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C였습니다. 그럼 방금 전에 제가 현재 진행 얘기했는데 우리 진행 시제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순서대로 정리를 할 건데요. 현재 진행은 당연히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아, 현재 하는 거, 이게 보통 현재 진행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핵심이 뭐냐면 now예요. Now가 지금 이 순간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전화기가 울리고 있다니까 이게 현재 진행. 그러니까 자, 이렇게 있으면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 이 순간 전화기가 울리고 있다. 이게 현재 진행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now나 right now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now, right now 이런 것들이 이제 뭐의 근거로 쓰인다? 현재 진행의 근거로 쓰인다. 근데 아까 제가 텝스 실전 문제 풀이할 때 이게 현재 진행이 지금 뭐뭐 하고 있다라는 그 순수한 의미에 뭐도 있냐면 미래를 대신하기도 한다고 했죠. 그래서 밑에 고득점 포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진행은 이게 지금 뭐뭐 하고 있다라는 현재 의미에 더불어서 미래의 의미를 대신하기도 합니다. 근데 그냥 미래를 대신하기는 좀 힘들고요. 뭔가 이렇게 근거, 뭐 의미든 아니면 눈에 보이는 단어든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자, 이거 중요하니까 별표 하나 붙여놓을게요. 여기 지금 보시면 해석이 30분 안에예요. 30분 안에. 원래 30분 안에 올 것이다 라고 하면 이게 미래가 돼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보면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현재 진행이 들어가 있죠. 현재 진행은 미래를 대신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나는 목요일 밤에, 목요일 밤이죠. 토마스를 만날 예정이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이 아니잖아요. 지금이 아니고 목요일 밤이라는 어떤 미래 특정 시점에 요때 만난다는 건데, 근데 이제 보통 이제 현재 진행이 미래를 대신할 때는요. 그 일이 비교적 가까운 시간 안에 일어나기로 되어 있거나, 뭐 예를 들어서 30분 안에처럼, 아니면 그 일에 대한 확실한 예정이나 약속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목요일 밤 토마스 만나서 저녁 먹는 것처럼 약속이잖아요. 그래서 보통 요럴 때 현재 진행을 쓰는데, 그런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경우에 현재 진행이 미래를 대신한다 보다는 그냥 현재 진행이 미래를 대신할 수 있다 정도로만 기억해 두셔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과거 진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진행은 제 현재 진행이 현재 하고 있는 거라면 과거 진행은 과거 특정 시점을 찍어서 그때 하고 있었던 일을 얘기합니다. 자, 보통은 이제 뭐가 나오냐면 과거 특정 시점이 나와야 돼요. 근데 그 과거 특정 시점을 나타낼 때 가장 만만한 게 when 쓰고 when이 때니까 그 다음에 과거 동사를 딱 써주면 이게 이제 과거 특정 시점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일어났을 때, 그러니까 잠에서 깼을 때 그 당시에 뭐가 비가 퍼붓고 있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뭘 쓴 거예요? 과거 진행을 쓴 거죠. 그래서 내가 잠에서 깬 그 과거 어떤 특정 시점에 비가 퍼붓고 있었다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가 있어야 되냐면 과거 특정 시점이 있어야 돼요. 과거 특정 시점이 없는데 과거 특정 시점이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과거 특정 시점, when 주어 과거 동사 같은 게 보여야 과거 진행을 쓴다. 자, 그럼 미래 진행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진행은 당연히 미래 어떤 특정 시점을 찍어서 그때 뭐뭐 하고 있을 것이다. 자, 여기 보시면 at this time, 이때죠. 이때, 이 시간쯤에 tomorrow, 내일. 이게 내일이잖아요, 여러분들. 내일은 내일인데 내일 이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이 3시 15분이다. 그러면 내일 이 시간은 내일 3시 15분을 얘기하죠. 그러면 내일 3시도 아니고 내일 4시도 아니고 딱 내일 이 시간 3시 15분 딱 그때 난 뭘 하고 있을 것이냐? 수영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미래 진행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은 특정 시점이 나와야 돼요. 현재 진행은 now, right now 같은 이제 현재 특정 시점이, 그다음에 과거 진행은 when 주어 과거 동사 같은 과거 특정 시점이, 미래 진행도 보면 at this time, tomorrow처럼 미래 특정 시점이 등장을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진행형을 모든 동사가 다 쓸 수 있냐? 그건 아니에요. 진행형을 쓸 수 없는 동사가 있어요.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 저희가 이제 상태 동사라고 부르는데, 이게 상태 동사는 개념을 알고 있는 게 중요한데, 상태 동사가 뭐냐면 주어가 자신의 의지대로 행위를 시작하거나 끝내는 게 불가능한 동사가 상태 동사입니다. 반대말이 동작 동사인데요. 동작 동사가 뭐냐면 사실 대부분의 동사가 동작 동사예요. 주어가 자신의 의지대로 시작하거나 끝내는 게 가능한 동사가 동작. 그래서 동작은 진행이 되고요. 상태는 진행이 안 됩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거의 대부분이 동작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진행이 가능한 동작 동사를 다 외우는 건 불가능하고요. 상태 동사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왜? 뜻이 이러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진행형이 안 된다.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좋은데요. 여러분 일단 감정. 감정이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되잖아요. 내가 뭐 좋아하고 싶다고 좋아하기 시작하고 좋아하는 걸 끝내고 싶다고 끝낼 수 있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진행이 안 되고요. 상태는 정말 말 그대로 상태죠. 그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진행형이 안 되는데, 특히 여러분 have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진행형이 안 되는 게 뭐냐면 물건이나 물질을 소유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I have a book 이런 건 이제 진행형이 안 되는데 밥을 먹다 have라든지 이런 것들은 진행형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have가 진행형이 안 된다고 하는 거는 물건이나 물질을 소유하다의 뜻일 때 진행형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소유 개념들이 진행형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consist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러분 이게 자동사기 때문에 이게 자동사에서 뒤에 of가 붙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이지만 그 다음에 진행형이 안 되는 것도 중요하고요. 뭐도 같이 아셔야 되냐면 이게 수동태가 안 되는 것도 같이 아셔야 돼요. consist of는 해석이 약간 수동 느낌이 나는데 수동태가 되진 않습니다. 인지동사, 뭐 깨닫다, 알다, 기억하다 이런 거 내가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감각도 마찬가지인데 이 감각동사들은 이제 뒤에 보어가 보통 나오는데 보어가 나오면 진행형이 안 돼요.
그래서 뭐 들리다, 인 것 같다, 냄새가 나다, 보이다 이런 것들이 내가 뜻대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보어가 나오면 진행형이 안 된다. 그다음에 기타 동사들도요. 이런 것들이 다 의미를 보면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동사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진행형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거를 하나씩 다 외운다기보다는 아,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제 진행형이 안 되는구나 정도로 체크해 두시면 됩니다.